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도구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구매처는 오후 반차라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해외 직구 대행이라서 좀 배송 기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야 도착을 했는데 제가 언제 주문했더라? 제가 6월 11일에 구매를 했는데 오늘은 지금 6월 19일이거든요. 그래도 해외 배송 치고는 좀 빨리 왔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제가 산 것들을 한번 언박싱하면서 좀 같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차통을 구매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무늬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옛날 할머니 집 가면 보이던 그런 창문 무늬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살짝 레트로한 느낌을 풍기고 있고요. 뚜껑은 나무 재질이에요. 안쪽에 보시면 고무 패킹이 되어 있고요. 근데 이거 제가 사자마자 지금 깨트릴 뻔했던 게, 저는 이거를 돌려서 닫고 돌려서 여는 그런 뚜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들었는데 그냥 쑥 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 진짜 사자마자 깨트릴 뻔했고요. 조심해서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차통이라고 해서 되게 밀폐력이 되게 꽉 된 그런 걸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진 않네요. 네, 그냥 고무 패킹도 있고, 요거는 14,500원 주고 샀어요. 14,500원에 1+1 해서 두 개가 왔습니다. 이거는 아마 보통은 제가 차를 사면 보통은 어떻게 오냐면요. 이런 틴 케이스로 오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 이런 팩에 이런 조금 밀폐력을 높일 수 있는 이런 막대기, 철사 같은 막대기가 달려있는 이런 팩 구조로 오게 되는데, 서울 가서 홍차를 하나 샀는데 그거는 이런 두 개의 형식이 아니라 그냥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잠시만 제가 한번 가져와 볼게요. 제가 서울에서 산 차가 이건데요. 요거는 이름이 첼시 브레크퍼스트라는 거고, 저는 이렇게 포장된 것도 처음 봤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진짜 완전 생 비닐에다가 담겨져 와서 얘를 이때까지 집게로 찝거나 했는데 좀 제가 불안한 거예요. 이거 차의 향이나 이런 게 다 날아갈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차통을 이번에 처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열어보면 좀 냄새가 나가지고 좀 씻어서 말린 다음에 넣어야겠어요. 거름망을 제가 두 개를 샀거든요. 첫 번째는 요렇게 생긴 거름망이에요. 그래서 요거만 따로 빼서 보여드리면, 얘는 이렇게 정말 질감도 그렇고 되게 돌처럼 생겼어요. 근데 신기하게 물이 이렇게 찬물만 쑥 빠지는 거예요. 건더기는 걸러주고. 이게 좋은 점이 좀 작은 찻잎 가루도 같이 걸러줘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써본 이유가 요거는 유일하게 국내 배송이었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받았는데 받아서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요거 살짝 걱정을 했는데, 왜냐면 일단 물이 빠진다는 건 어쨌든 구멍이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차의 맛을 내는 그런 미세한 차 입자들까지 걸려져서 나올까봐 좀 걱정을 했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는 그 작은 차 입자가 그 구멍을 막을까봐 걱정을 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었고, 만약에 얘를 씻는다 그러면 그냥 끓는 물에다가 그냥 넣고 빼는, 약간 소독하는 것처럼 끓는 물에서 넣었다가 빼면은 이렇게 잘 청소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것도 미세하게 잘 걸러줘가지고 뭔가 찻잎이 같이 나오는 게 별로 안 좋아해서 이것도 같이 쓸 것 같아요. 이렇게 거치대랑 세트로 있어요. 얘는 이게 저한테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흔들흔들 거려도 안 빠진다고. 근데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그다음에 두 번째로 산 거름망을 보여드릴게요. 짠! 이건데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거름망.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게 되어 있지? 제가 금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고, 사실 이것도 약간 재구매거든요. 근데 제가 쓰던 거랑은 살짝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쓰던 거를 한번 들고 와볼게요. 제가 쓰던 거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는 이게 두 개가 그냥 유사품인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너무 똑같은데? 얘는 밑에 상표가 없고요. 이거는 북대사 글라스 거인 것 같아요. 이걸 보니까 쓰던 건데 이걸 또 제가 또 깨먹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은 금 가 보이시죠? 그래도 금만 가서 쓰고 있었는데 그냥 그대로 쓸까 했는데 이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유리 조각을 먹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론 거름망이 있어서 그럴 가능성은 적긴 한데 이렇게 금간채로 쓰는 게 좀 불안하니까 똑같은 걸로 새 거를 산 게 바로 이겁니다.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전에 쓰던 거는 여기 나무 손잡이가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아무것도 칠하지 않은 그냥 생 나무 느낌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새로 산 거는 옻칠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색깔도 좀 진한 초코색처럼 다크 브라운 그런 색깔로 되어 있고요. 반들반들한 마감 처리를 좀 잘한 것 같습니다. 두 개 비교해 봤을 때 이게 훨씬 더 좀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거름망을 두 개를 샀어요. 다음으로는 찻잔을 이번에 좀 많이 샀는데요. 찻잔은 선택지가 4개가 있어요. 근데 그 4개가 너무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그 4종류를 그냥 flex 해버렸는데 한번 제가 뜯어가지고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4가지 잔을 샀습니다. <laughs> 이게 가격이 좀 생각보다 있어요. 요거 하나에 12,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4개 다 합하면 48,000원이 넘는 50,000원 가까이 한 거죠. 좀 많이 지르긴 했습니다. 네. 하나하나 차례대로 그림 그려지는 거 소개를 드려보자면 요거는 매화꽃을 표현한 것 같고요. 요거는 단감 아시죠? 단감을 표시한 것 같아요. 이거는 핑크 난초꽃이라고 난초인데 핑크색. 안에 보시면 이 부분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대나무. 저는 이거 중에서 얘랑 얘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개 다 이쁘지만 저는 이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개완이에요. 제가 개완을 또 샀어요. 사실 개완이 지금 3개가 있고 다관이 2개가 있는 만큼 그냥 이 밸런스를 맞추고자 다관을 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사고 싶었던 디자인인 그냥 개완을 샀습니다. 일단 한번 열어서 볼게요. 이렇게 구성품 삼재 개완이고요. 똑같이 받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받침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가장자리에 살짝 브라운으로 한 것 같고 그다음에 뚜껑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손잡이 부분에는 살짝 갈색으로 마감 처리를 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개완잔. 헉! 어머, 어머, 되게 얇아요. <laughs> 사진으로만 보고 샀는데 얇은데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세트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30,000원대 110ml인 거를 샀고요. 느낌이 좋은데요? 이번엔 실패하지 않은 것 같아요. 다 개완 사기. <laughs> 항상 인터넷으로만 사다 보니까 그런 점이 아쉬웠는데 이번엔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도구 언박싱은 끝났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